기출 삼십구에 자, 주식회사 하늘이불입니다. 자, 수업용 번호는 비 삼구일일일일 돼 있고요. 어, 유형은 알아 체크하시면 되고요. 어, 감독관 확인 번호는 브이지 삼입니다. 브이지 삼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내용 보도록 할게요. 사업자 등록증에 의한 거래처 등록이었습니다. 거래처를 등록하라는 얘기예요. 자, 회계 들어가셔서 거래처 등록 들어갑니다. 거래처 등록. 자, 거래처 등록, 금융거래처 춘천농업협동조합의 사업자 등록번호가 변경되어 수정하기로 했다. 자, 또한 당기부터 당좌 한도액을 상향 조정하기로 합의하여 이를 반영하기로 했다. 변경된 당좌 한도액 오백만 원이고요. 금융거래처 메뉴에서 사업자 등록번호를 수정하시오. 변경된 당좌 한도액을 수정하시오 했습니다. 금융거래처라고 했어요. 금융. 춘천농업협동조합 있죠, 그죠? 자, 얘들이 당좌 한도액이 원래는 얼마였다고요? 이백만 원이었는데 이 금액 얼마로? 오백만 원으로 수정하라고 그랬습니다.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사업자 번호가 바뀌었으니까 사업자 번호를 수정하라고 했습니다. 사업자 번호가 여기 있네요. 그죠? 이이사팔이 공공이일구에서 삼오사로 바뀌었습니다. 이이사팔이 공공삼오사로 변경됐습니다. 다른 사항에 대한 내용 없죠? 맞습니까? 질문에도 없으니까 다른 것들은 실질적으로 넣을 필요 없고, 김세호 뭐 이런 얘기도 없네요. 그죠? 기본사항 내용 없으니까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빠져나올게요. 자, 다음 내용. 계정 과목 추가 및 적요 등록 수정해놨습니다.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들어가시면 되겠죠. 들어가셔서 내용 보겠습니다. 자, 회사는 임대보증금을 표준재무제표 항목인 장기 임대보증금으로 관리하고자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백구십사 번 여기서 바로 이구사 치면 된다 그랬죠. 이구사의 임대보증금을 장기 임대보증금으로 수정하겠습니다. 하실 때 한 칸 올라가 볼게요. 한 칸 올라가 보면 빨간색이네요. 맞습니까? 얘를 고치려고 하면 뭐 된다? 컨트롤 에프 일 번 누르시고 장기 임대보증금이라고 입력하시면 되겠죠. 입력하시고 구분은 삼 번 일 번으로 알았습니다. 삼 번 일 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체적요에 몇 번에 쓰라고 그랬어요? 일 번에 대체적요 일 번에 장기 임대보증금 수령. 다음에 대체적요 이 번에다가 장기 임대보증금 반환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죠. 어려운 내용 없습니다. 다음 내용 이에스씨.
어, 거래처별 초기월 수정 등록하였습니다. 거래처별 초기월 들어가시면 되겠죠. 지급어음 명세 나왔습니다. 지급어음 명세, 지급어음. 오른쪽 코드 찍으니까 안 찍히죠, 그죠? 어, 적을 게 많다는 얘기예요. 더블 클릭 금액에서. 코드 번호 일공사오 하셔서 수신유통. 만기 일자 이천 몇 년? 십구 년. 일단 이대로 다 적을게요. 공팔, 어, 아, 공삼일팔 됐고요. 어음 번호는 전자어음이에요. 공공사. 이천십팔 년 발행에는 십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팔 발행에는 일이삼 사오육 칠팔구 어음입니다. 자, 금액 얼마짜리냐? 십 뿔뿔. 아이고, 아이고. 응? 잠시만요. 여기서 어음 번호를 입력하니까 입력 안 되던가요?
나오고 등록하라고.
어, 이공일팔 일이일팔 일이삼 사오육 칠팔구. 엔터 딱 치니까 어음관리의 수불 시에는 어음 등록을 한 후에, 어, 기능이 또 새로운 기능이 또 있나 봐요. 그죠? 자, 어음 등록이라는 거 있죠? 맞습니까? 여기서 어음 등록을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자, 어음 수령일 이천십팔 년 내용 뜨는 거 보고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어음의 종류는 무슨 어음이라고요? 전자어음이죠. 전자어음. 전자어음 하시면 되고, 금융기관은 국민은행 되어 있습니다. 국민은행 당좌되어 있고요. 다음에 어음 시작번호 해서서 여기다가 공공사 이공일팔 십이월 십팔 발행은 일이삼 사오육 칠팔구. 매수는 당연히 한 매겠죠. 그죠? 한 매 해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취소하시면 되겠죠. 어음번호에서 더블 클릭하면 나오겠죠. 당연히. 어, 에프 이 번 누르시면 더블 클릭하면, 자, 확인하시겠습니다. 어음 금액 얼마냐? 십 뿔뿔 천만 원입니다. 발행일자 언제라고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팔 일. 어, 요런 기능이 새로 나오는 것들은, 아, 요런 기능도 있는 것 다 해보시면 됩니다. 그죠? 딴, 딴 거 없죠? 그죠? 어, 별 내용 없습니다. 자, 이에스씨. 자, 다음에 일반 전표 입력입니다. 일반 전표 입력. 증비에 의한 전표 입력. 회사 영업직이 지방 출장을 하고 식사 대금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받은 영수증이다. 회사는 이 거래가 적격증명 서류 미수취 과세 대상인지 검토하려 한다. 자, 날짜를 일단 며칠이에요? 칠월 십이일자래요. 자, 이거 구분 뭘로 하면 될까요? 분개 뭘로 하면 될까요? 출장 중에 식사란 거죠. 맞습니까? 뭘로 하면 맞다? 여비 교통비 하시면 되겠죠. 여비 교통비. 출장하면서 밥 먹고 뭐 하는 거 다 여비 교통비입니다. 그러면 얼마라고요? 오만 오천 원. 대부 줬다고요? 현금 줬죠, 당연히. 현금. 그러면 얼마? 오만 오천 원. 자, 주의하실 거는 항상 평가 문제 내용 보셨습니다. 아, 출장비는 여비교통비 처리할 것 해놨네요. 그죠? 그리고 영수증 수취명세 작성하라 했으니까 영수증 수취명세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 거래일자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 자, 상호는 누구라고요?
호림각입니까? 어, 호림각. 성명은 누구 돼 있어요? 전미선 돼 있고요. 사업장 주소는 대구 중구 공평로 일공일 다시 일오 돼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이일일일사이사오일칠 하시면 되고요. 거래 금액은 오만 오천 원 돼 있고요. 계정과 코드는 팔백십이 번 여비교통비고요. 짜장면 외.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자, 저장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날짜였고요. 다음 날짜 칠월 십팔일자입니다. 칠월 십팔일자. 매출처 시험마트의 외상대금이 농협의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됐습니다. 차변에 보통예금 들어왔습니다. 누구 통장이라고요? 농협의 통장에 돈 들어옵니다. 농협. 금액 얼마만큼요? 오백오십만 원만큼 들어왔어요. 대변에 뭐, 뭐, 들어온, 뭐 들어옵니까? 외상대금, 즉 외상매출 받은 거죠. 누구 겁니까? 시연마트. 이때도 이 시연이 유명했나? 이때부터 뜨기 시작했나 봐요. 그죠? 어, 대변에 시연마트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 다음 날짜 갑니다. 급여 지급하는 분개네요. 관리팀 직원 칠월분 급여를 급여 지급일에 기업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지급했습니다. 거래자가 급여비 제수당은 급여 계정으로 처리할 거라 했습니다. 급여 지급일 언제입니까? 칠월 이십오일 되어 있나요? 보이십니까? 자, 이천십구 년 칠월분 급여 대장 밑에 보시면 지급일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되어 있습니다. 이 날짜 보고 입력하시면 되고요. 구분하실 때 차별에 뭐라고 분개한다고요? 급여라고 분개하시면 되고요. 급여 금액은 총액이 얼마 나옵니까? 육백육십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하는데 보통예금은 기업은행이라고 했습니다. 기업은행에서 빠져나가는 금액이 얼마 나온다고요? 오백구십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빠져나간대요. 그럼 대변 나머지 금액이 뭐한 겁니까? 원천징수환급을 한다? 예수금 되겠죠. 예수금 금액이 얼마라고요? 육십칠만 사천육백오십 원. 하시겠죠? 음. 다음 날짜 넘어갑니다. 보통예금 이체 확인증입니다. 날짜는 팔월 달로 넘어갔네요. 팔월 삼일입니다. 내용 보시면 어, 거래처 현주 유통으로부터 상품 판매에 대한 계약금이 당사의 농협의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되었으며 이체 확인증은 에프디에프 파일, P, 아, 피디에프 <laughs> 파일을 받았습니다. <laughs> 자, 차변에 뭐 들어왔다고요? 보통예금. 누구은행에? 농협은행에 돈이 들어왔어요. 얼마만큼 들어온 겁니까? 어, 이십만 원. 자, 대변에 뭐 받은 거예요? 어, 계약금 받은 거죠? 맞습니까? 계약금 받으면 뭐 한다고요? 선수금, 선수금. 어, 누구한테? 현주유통한테. 금액은 이십만 원 받은 거다.
되시겠습니까? 다음 날짜 대손의 발생가 설정해놨습니다. 팔월 이십일자 회계처리입니다. 팔월 이십일. 전기에 슈퍼스타의 파산으로 대손 처리하였던 외상매출금 중에 일부가 회수되어 농협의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됐습니다. 차변에 보통예금 누구원의 농협의 계좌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얼마만큼? 삼십만 원만큼. 이 돈이 왜 들어왔느냐? 전기에 대손 처리했던 외상매출금 중에 일부가 회수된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얘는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 처리가 시작했죠. 맞나요? 그러면 외상매출금이 코드 번호가 몇 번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쳐보셔야 돼요. 외상이라고. 처음에 외상매출금 백팔 번이죠. 그럼 얘에 대한 충당금 몇 번이라고요? 백구 번. 그래서 이에스씨 눌러주고 백구 번 대손충당금. 요렇게 회계 처리하셔야 합니다. 전기에 대손 처리했던 채권을 회수한 거기 때문에 대변에 다시 외상매출금 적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대변엔 대손충당금 삼십만 원이라고 회계 처리하셔야 됩니다. 자, 육 번입니다. 어, 말이 많았던 문제입니다. 법원에서 법인 등기부 등본을 발급 수수료를 현금 지급하고 받은 영수증이다. 자, 수수료를 준 거냐 아니면 수입 인지 수입 증지를 했으니까 세금 공과로 처리해야 되느냐. 자, 이 문제 갖고 말이 많았습니다. 어, 판단은 실적으로 세금 공과로 처리하셔도 맞습니다. 맞는데 여기서는 정답입제에서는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했었나요? 맞습니까? 어, 여기서는 수수료 비용으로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원래는 세금 공과로 처리하셔도 무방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대변에 현금 만원. 우리가 영수증을 봐서 내용을 보면은 어, 세금 공과로 처리하는 게 맞고 그냥 수수료를 현금 지급했다 하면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는 게 맞겠죠. 맞습니까? 음, 두 개 중에 무엇이, 무엇이 정답이냐 얘기하기가 애매모호한 내용입니다. 아마 둘 다 정답으로 인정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다음 메인 매출표 넘어갑니다. 메인 매출표, 메인 매출표 입력. 날짜는 시월 칠일자입니다. 과세 매출 자리에 전자세금 발행하였습니다. 상품을 공급하고 전자세금에서 발급 및 정수했다. 자, 당연히 상품 매출인 거니까 십일 번 매출 과세예요. 복수거래가 맞나 보니까 복수거래 아니에요. 그래서 공급가액은 육백만 원 바로 입력했고요. 거래처는 누구라 했습니까? 지수유통의 물건을 팔았고요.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 관리를 할 거기 때문에 전자세금 이거 비우셔야 됩니다. 이걸 비우고 가셔야지 입력이 되죠. 그 다음에 대금은 계약금도 있고요. 보통 예금 통장에 입금 받기로 했어요. 자, 분개는 혼합으로 가시고요. 자, 일단 대별의 상품 매출랑 맞습니다. 차별에 이거 틀릴 수 있는 요지. 일단 뭐 있느냐? 이백만 원은 시월 오일 날 계약금 받은 게 있대요. 그럼 계약금 받은 걸 간다? 선수금 얼마 있다고요? 이백만 원 있고요. 나머지는 차변에 자, 십오일 날, 십오일 후에 보통 예금 통장에 입금 받기로 했습니다. 받았다 못 받았다? 못 받았다는 얘기예요. 차변 나머지 금액은 외상매출금입니다. 그럼 얼마? 사백육십만 원.
요거 뭐 때문에 차변에 보통 예금을 쓰신 분, 쓰, 틀리신 분 있겠죠. 맞나요? 그런 사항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전자세금 발행 및 내역관리 갑니다. 자, 가셔서 전자세금에서 발행 및 내역관리 가셔서 날짜 시월 칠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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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시면 미전송이 뜹니다. 체크하셔서 전자발행, 전자발행 이번 달에 있는 거 언제까지 해줘야 돼요? 다음 달 십일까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연하면 가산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국세청에 전송해줘야겠죠. 국세청에 전송은 언제까지? 다음 날까지, 익일까지 역시 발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금계산서 발행까지 끝냈습니다. 이에스씨 해주고 나면 전자세금계산서 여기 비어 있는데 이에스 눌렀다가 엔터 딱 쳐보면 전자 입력이 아니고 전자 발행이라 뜹니다. 요거는 내가 세금계산서 발행해 준 거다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날짜 시월 십오일로 넘어갑니다. 시월 십오일 매입거래 계산서 있습니다. 무조건 뭘로 합니까? 매입의 면세입니다. 오십삼 번 매입 면세. 계산서에 민어를 샀대요. 민어. 여름 생선이죠. 금액 얼마만큼? 오십만 원만큼. 누구 안 샀습니까? 서문수산에 샀어요. 서문수산. 그냥 계산서 돼 있죠. 전자는 말 없습니다. 그죠? 그럼 엔터 치시면 되고요. 분개 내용 보겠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지역 특산품을 구입하여 회사와 자매 계약을 맺은 장수 양로원에 전달했대요. 장수 양로원에 주는 이유가 우리가 무슨 뭐 목적으로 준 겁니까? 아니죠. 맞습니까? 이건 뭐 한 겁니까? 기부한 거죠. 기부한 거. 하고 계산서 받았으며 대금은 외상으로 했습니다. 외상이라는 말이 속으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차변 뭐로 처리한다고요? 기부금. 대변 뭐 합니까? 미지급금. 금액은 오십만 원 되겠죠. 되셨나요? 음, 자, 다음 날짜가 있습니다. 다음 날짜 어, 매입거래라습니다. 자, 도시가스 요금 나와 있습니다. 날짜가 며칠자예요? 시월분 사무실 도시가스 요금 청구서이다. 회사는 청구서 작성일자 기준으로 회계 처리하고 있으며 요금 납부 마감일에 통장에서 자동 이체시키고 있다 했습니다. 자, 작성일자를 기준으로. 작성일자가 언제예요? 십일월 십일자 보이십니까? 자, 십일월로 넘어가요. 십일월 십일자. 도시가스 요금 제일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 본 영수증은 부가세법 시행령 오십삼 조 상황에 따라 발행하는 전자세금계산서입니다. 였어요. 매입하고 세금계산서 있으면 뭐라고요? 매입의 과세입니다. 공급가격 얼마였습니까? 삼십육만 원 해놨고요. 다음에 거래처 코드는 누구예요? 한국도시가스입니다. 한국도시가스 됐고요. 전자세금계산서 말이 있었으니까 일 번 전자 하시면 되고요. 분개는 현금 나갔다 이런 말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한다고요? 혼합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도시가스 요금 줬으니까 뭐라 합니까? 어, 수도광역비라고 그래요. 수도광역비. 팔백십오 번 수도광역비. 대변에는 오늘 돈 줬어요? 안 줬어요? 오늘 돈 안 줬습니다. 납부 마감일에 통장에서 빠져나간대요. 그럼 돈을 현재 안 준 거니까 미지급금 하셔서 금액은 삼십구만 육천 원으로 하시면 정답이 되겠죠. 되시겠죠? 다음 날짜 십일월 이십오일자 갑니다. 십일월 이십오일자. 자, 일단 유형부터 파악하셔야 돼요. 매출거래 전자계산서 있습니다. 뭐 간다고요? 매출의 면세 십삼 번 갑니다. 복수거래키 아니고요. 공급가액은 백이십만 원. 거래처는 누굽니까? 현희유통입니까? 현희유통. 전자계산서 말했으니까 일 번 전자. 이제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면세 상품인 목화를 판매하고 발급한 전자계산서이다. 본 문제에 한해서 대해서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용한다고 가정한다. 메인 매출 입력하시오. 자, 외상해놨습니다. 그냥 뭐 하시면 돼요? 외상하시면 되지 뭐. 왜? 상품이 맞으니까. 그러면 대변의 상품 매출 백이십만 원, 차변의 외상 매출금 백이십만 원. 손댈 내용 있다 없다? 없어요. 이게 다예요. 이게 끝입니다. 다음 날짜 오 번에 매입거래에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날짜는 십일월 삼십일자예요. 십일월 삼십일. 매입거래 전자세금계산서 있어요. 고객 상담실에 방문하는 고객에게 지급할 홍보용품을 구입하고 홍보용품입니다. 발급받은 전자세금계산서이다. 대금 전액 자기합수표로 지급했고 홍보용품은 다, 뭐 당일 모두 사용하였다 했습니다. 자, 일단 매입했고요. 세금계산서 있죠? 매입에 과세되겠죠. 공가에 얼마 됐습니까? 십만 원 되겠습니다. 자, 누구 안 샀습니까? 지민거울에 샀어요. 지민거울. 전자세금계산서 있으니까 전자 일 번 갑니다. 분개는 뭐 하면 돼요? 어, 자기앞 수표를 다 준 거니까 현금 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그럼 상품이 아니고 이게 뭐라고요? 광고에 쓴 거니까 광고 선전비라고 회계 처리하시면 더 이상 손댈 내용은 없네요. 간단하죠? 다음 넘어갑니다. 자, 매출거래입니다. 개인 소비자 이은하에게 상품인 겨울 이불을 판매하고 발급한 신용카드 매출표입니다. 매출했고 날짜가 며칠짜예요? 일단은 십이월 십삼일. 십이월 십삼일. 유형은 매출했고 신용카드가 있으니까 십칠 번 매출의 카드 과세입니다. 자, 에프 이 번 누르셔서 신용카드사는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비씨카드. 오케이, 엔터. 확인 탭키 누르시면 됩니다.
카드 과세일 때는 공급 가액란을 입력할 때 뭘 입력한다고요? 공급 대가 얼마 있어요? 삼십오만 이천 원. 입력하시면 엔터 치면 삼십이만 원과 삼만 이천 원 구분된다 그랬습니다. 오케이, 구분됐고요. 거래처는 누구한테 판 거예요, 이거? 이은하한테 판 거죠? 어, 이은하 씨한테 판 거예요. 이은하. 당일에 카드 거래니까 전자세금 없습니다. 분개 마음에 든다고요? 카드 하시면 되겠죠. 그럼 대변에 상품 매출한 거 맞고요. 부가세 수고 있고 차변의 외상 매출금은 비씨카드 되었습니다. 내가 더 이상 건들 내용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정답입니다. 다음 날짜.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의한 회계 처리였습니다. 제이 기 부가가치세를 국민은행 보통계좌에서 이체 납부했습니다. 구월 삼십일에 입력된 일반 전표를 참고해서 납부세액에 대한 회계 처리하셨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면 일반 전표. 며칠 날? 구월 삼십일 날. 다른 것도 틀리시면 안 되지만 이 마지막에 있는 칠 번 문제는 틀리시면 안 됩니다. 너무 자주 나오는 건데 이거 틀리면 부끄러운 일이에요. 자, 미지급 세금이 있습니다. 미지급 세금. 금액이 칠백오십만 칠천 원 있습니까? 딱 요 금액 우리가 보통 예금 거래내역 보면 나와 있네요. 칠백오십만 칠천 원. 맞죠? 자, 거래처 코드도 입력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미지급 세금을 납부한 거네요. 언제? 시월 이십오일 날. 차변에 뭐 줬다고요? 미지급 세금을 준 거예요. 미지급 세금. 누구 거? 어, 서대문 세무서. 서대문 세무서입니다. 금액은 칠오공칠 불 되겠죠. 대배 뭐 줬다고요? 보통예금. 보통예금 누구 거? 국민은행. 국민은행 무슨 계좌예요? 보통예금입니다. 항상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금액은 칠백오십만 칠천 원 되겠죠. 실무하실 때 마찬가지예요. 실무하실 때는 보통예금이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 통장이 있다. 하나밖에 없을까요? 아니죠. 대구은행 통장 하나밖에 없을까요? 아니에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농협에 보통예금 통장 하나밖에 없을까요? 여러 개 많습니다. 그래서 계좌번호 보시고 하나하나씩 입력을 해주시는 게 정상입니다. 그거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결산 파트 십이월 삼십일일 수동결산입니다. 자, 기말 결산 시 미사용 소모품 내용은 다음과 같다. 그럼 소모품이 얼마 남았다고요? 구만 구천 원 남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밑에 보시면 결산 정리 분개를 하시오. 단 구입 시 소모품 B로 처리했대요. 구입할 때는 소모품 B로 처리했는데 이 중에 안 쓴 게 얼마 있다고요? 구만 구천 원. 그럼 안 쓴 거는 소모품 B로 처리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남아있으니까 차변에 뭘로 가야 된다? 소모품이라는 자산은 남아있겠죠. 차변에 소모품. 얼마 남는다고요? 구만 구천 원. 그럼 대변에서 뺍니까? 소모품비에서 빼야지 뭐. 안 쓴 거니까. 대변에 소모품비에서 구만 구천 원만큼 빼버리겠죠.
다음 결산 자료 입력에 의한 자동결산 들어갑니다. 자동결산 간단, 워낙 간단해서 결산 자료 입력. 엔터 엔터 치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확인 누르시면 창 열립니다. 여기서 감가상각비 내역은 다 같다 해놨어요. 감가상각비까지 가, 가시면 되겠죠. 판매비와 관리비에 감가상각비. 아이고, 지나가 버렸네. 어, 여기 있네요. 감가상각비. 건물에서 얼마? 구뿔뿔 구백만 원. 차량 운반구에서 얼마? 일일뿔뿔 천백만 원. 비품에서 얼마? 일이공공뿔 백이십만 원. 되시겠죠? 자, 입력 다 했어요. 하시면 뭐 해야 돼요? 에프 삼 번 전표 추가. 추가하시겠습니까? 이해하시면 됩니다. 추가하고 난 뒤 확인해 볼게요. 우리는 감가상각에 세 가지만 넣었죠. 맞아요. 기말 상품 넣었습니까? 안 넣었습니까? 안 넣었어요. 기말 상품 재고액을 안 넣었다는 얘기는 결국은 기말에 남은 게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 다 뭐라고? 다 팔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변의 상품, 차변 상품을 치료한 비용으로 처리하고 감가상각비도 회계 처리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산 추가 분개를 안 하면 이게 안 뜨겠죠. 감점 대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응? 밑에 하나 더 있었네. 아, 왜 얘기 안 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밑에 퇴, 자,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본사 직원의 퇴직금 추계액은 오천팔백만 원이 나왔어요. 회사는 퇴직금 추계액에 대해서 전액에 대해서 퇴직금의 충당부채를 보충법으로 설정하기로 했다 했습니다. 퇴직금의 충당부채가 있던가요? 얼마 있던가요? 자, 합계 잔액 시산표에 엔터 엔터 쳐보면 십이월 삼십일일 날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비유동부채가 있습니다. 얼마나 있다고요? 사천만 원 있어요. 그러면 퇴직금 추계액이 오천팔백이라는 얘기는 오천팔백만 원 만들어주라는 얘기죠. 그럼 추가로 얼마 더 만들어주면 된다? 천팔백만 원만 추가로 만들어주라는 얘기예요. 되시겠습니까? 그래서 빠져나오셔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결산자료 입력. 이렇게 사람 실수할 수 있잖아요. 맞죠? 이렇게 실수할 때 어떻게 하느냐? 엔터 엔터. 전에 입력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불러오시겠습니까? 예 하시면 돼요. 그래서 톡 똑같이 탭에 하셔서 불러오시겠습니까? 예 하시면 돼요. 그러면 뭐는 입력했다고? 감가상각 입력한 거예요. 입력했고 퇴직급여, 어 지나가 버렸네. 퇴직급여. 여기다가 얼마 더 추가한다고요? 천팔백 십팔 뿔뿔 해서 엔터 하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에프 삼 눌러볼게요. 전표 추가하겠습니다. 누르니까 일반 전표에 결산 분개가 존재합니다. 삭제하시면 다시 줘야 돼요. 계속 하시겠습니까? 예 하시면 돼요. 전에 입력한 데이터, 전에 데이터 불러오시면서 예 하시면 돼요. 예 하시면 돼요. 가면 결산 전표를 일반 전표 다시 추가하냐 물어요. 예 하시면 돼요. 추가했다 그러죠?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서 빠져나와서 일반 전표 십이월 삼십일일 열어보면 감가상각비 분개되어 있죠? 퇴직급여도 분개되어 있죠? 상품도 분개되어 있죠? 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되시겠죠? 어, 이런 실수는 누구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복습하는 듯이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살짝은 거짓말이지만 못 보고 넘어섰지만 마지막 회계정보 분석 보겠습니다.
자, 매입 매출장을 조회하였습니다. 매입 매출장 조회. 자, 매입 매출장 여기 있네요. 그죠? 자, 제일 기 부가가치세 예정 신고 기간에 발생한 신용카드 매출 관련 부가가치세가 얼마인가 물었습니다. 자, 일월부터 삼월까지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공삼 삼일까지. 자, 신용카드 매출에 관련된, 자, 매출. 그러면 신용카드 매출이라는 건 매출의 카드 과세였죠. 맞습니까? 그래서 전체에 보시면 매출의 카드 과세 십칠 번 보시면 됩니다. 엔터 쳐보시면, 자, 매출의 건수가 몇 건 있습니까? 마운틴 솜, 그다음 장미 이불 두 군데 있습니까? 이제 묻는 건 뭘 물어요? 세액 물었어요. 부가가치 세액. 삼십만 원과 십삼만 원. 합치면 얼마? 사십삼만 원. 정답 몇 번? 삼 번이 되겠죠. 이거 주의하실 점, 일 번이 사백삼십만 원 됐으면 일 번 체크한 사람 정말 많아요. 세액이냐 공급가액이냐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다음에 손익계산서예요. 손익계산서 들어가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영업이익률 얼마인가? 이 내용에서 봅니다. 자, 일단 날짜를 엔터 쳐보시면 십이월 때요. 근데 언제 거 보라고요? 이천십팔 년도 거 보라는 얘기예요. 십구 년도 거 얘기고. 원래가 지금 시험상으로는 이천십구 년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사에 영업이익률 얼마인가? 그럼 영업이익에서 뭐 나누라고? 매출액 나누라고. 그럼 계산기 꺼내야겠죠? 자, 계산기 꺼내셨어요. 영업이익 얼마 있습니까? 요게 영업이익 맞습니까? 칠천백구십팔만 원 나누기 나누기 뭐 찾는다고요? 매출액 나누기 매출액 얼마라고요? 일억 구천칠백오십만 원. 는 하면 영 점 삼육사 번이 나옵니다. 몇 프로요? 삼십육 점 사오 퍼센트 되겠죠. 되시겠습니까? 정답은 이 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